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 어, 흰돌TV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 라고 어, 한 부분에서 우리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국 이것은 마음의 작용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우리가 흔히들, 흔히들 어, 행위로 구원을 얻는 거냐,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냐, 이런 이야기를 할 때에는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그럼 성서에서 말하는 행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 그러니까 성서에서 말하는 행위는 두 가지로 봐야 돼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와 마음으로 드러나는 행위, 마음에 있는 마음의 움직임, 그것이 이제 그 두 가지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의 이면에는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는 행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왜 행위를 이야기를 하는 거냐 라고 할 때에는 이 행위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보시는 거는 어떤 외현적인 행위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현상학적인 행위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내 마음이 무엇을 향해 움직이냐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에 진리가 있고 진리를 향해 움직인다고 하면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그 진리가 너에게 주어지고 천국이 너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를 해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천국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 마음의 정동이 천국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주님께서 그 구하는 마음을 주고 진리를 너희에게 주고 천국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하라, 너희에게 주신 것이요 라고 했을 때 그 구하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뭐, 음, 어, 뭐, 뭐 사업을 크게 번성하고 막 이렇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구하라는 거죠. 천국의 원리를 구하라는 거죠. 선용을 하라는 거죠. 선을 구하고 모든 것을 그거에 맞추라는 거죠. 그때에 무엇이냐? 내가 너에게 그 천국의 원리, 천국의 상태, 천국의 진리를 너에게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뭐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뭘 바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천국을 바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뭐예요? 내가 내 마음이 천국을 향해 움직인다는 거, 움직인다는 거. 그것이 뭐예요? 마음의 행위, 마음이 하는 것, 정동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바라는 것, 내가 무엇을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바라는 것이 실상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 것이 현상학적으로 물리적으로 드러나는 거, 어떤 보이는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 이거 믿음이다. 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행위가 무엇을 원해? 내 마음의 정동이, 내 마음이 무엇을 향해 움직이냐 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음? 데라 곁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갈 때는 뭐예요? 이 데라 곁에, 응? 하란이죠, 하란. 데라의 거기 과 같이 있을 때는 그것이 뭐예요? 그 우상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뭐예요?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라 라고 할 때는 뭐예요? 내 마음이 우상에 의해서 떠나서 뭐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천국의 가나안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척, 본토 친척을 곁을 떠나라. 이거 버리고 떠나라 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더 이상의 내가 내 우상의 어떤 그 족, 요소들을 이제는 버리고 그리로 가라는 거지요. 그리고 뭐예요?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어디로 가요? 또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 여정이 또 있죠. 그럼 뭐예요? 애굽이라고 하는 상태, 애굽이라고 하는 어떤 물질적, 쾌락적 요소에서 떠나서 그 상태로 가라. 가나안으로 가는 그 상태, 마음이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행위다. 성서에서 말하는 마음의 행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응? 우리 마음에 천국으로 임하면은, 천국으로 가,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천국의 상태가 실상으로 우리에게 나오는 거예요. 정동. 응? 보이지 아니하는 천국 진리가 우리 속에 임한다. 내 마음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냐? 내 마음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냐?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면 우리도 마음이 떠났다 이 얘기를 하죠. 어떤 일을 할 때 여기서 마음이 떠났어. 저 사람은 여기서 마음이 떠났어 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거기에는 애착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데 애착이 형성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 세상의 애착을 버리고 이 감각적 쾌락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천국의 소망을 버리고 천국으로 마음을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무엇이다? 마음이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뭐야? 아버지의 뜻, 일을, 뜻을, 주님의 뜻은 아버지의 일은 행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 나오죠. 그러면 아버지의 일은 뭐예요? 마음의 일이란 말이에요. 마음의 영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상태 변화를 일으키고 그렇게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이다? 주님의 일이 뜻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라는 거죠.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고 마음에서 선을 증진시키고 마음에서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움직이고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이다? 주님의 일이다. 뜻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응? 그러니까 결국 뭐야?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이 세상 쾌락과 정욕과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저 높은 하늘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이다? 마음이 행하는 것이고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고 그것이 하늘의 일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늘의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행함이다. 그것이 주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에요? 신행일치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 뭐예요? 세상 탐욕에서 우상에서 떠나 천국을 갈망하고 그것을 향해 움직였다는 거예요. 마음의 상태가 뭐예요? 갈대아 우르의 상태, 데라의 우상의 상태에서 가나안을 향해서 움직였다. 그 상태로 변화하기 시작했다. 그 상태로 가고자 원했다. 거기에 마음을 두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무엇을 하든지 무엇이다? 마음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리새인들에서 보고 배워야 되는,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주님이 바리새인들을 왜 싫어하셨어요? 마음이 아니니까. 겉으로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데 마음은 뭐예요? 여전히 세상에 애착을 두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그것이 하늘나라의 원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내 마음은 어디에 있다? 이 세상, 감각, 종교적인 쾌락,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하늘나라를 과연 추구하고 있느냐? 내 마음에서 하늘나라를 가고 있느냐? 우리가 예배당 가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뭐예요? 내 마음이 무엇을 향해서 이동하고 있느냐? 무엇을, 무엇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느냐? 내 마음이 하고 있는 그 최종 목적이 무엇냐? 이거라는 거죠. 그것이 됐을 때 주님은 무엇이다? 하늘나라가 너희에게 임하는 것이다. 그것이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예배 많이 드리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마음이, 마음이 움직이는 거다. 마음이 행하는 거다. 응? 그러니까 행함은 주님이 보시는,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은 마음이 하는 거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봉사 열심히 하고 무슨 자선사업 막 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무엇이다? 내 마음이 문제다. 내 마음이 무엇을 행하느냐? 내 마음이 과연 선을 향해서 움직였냐? 내 마음이 순수하냐? 내 마음이 진리를 향하고 있냐? 그 문제라는 거죠. 이것은 결국은 뭐 자선사업을 열심히 하고 뭐 종교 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 열심히 드리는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물론 그것을 하기 위해서 종교적인 행위 자체가 필요하긴 해요. 하지만 목적은 어디에 있다는 거야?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종교적 행위도 목적 거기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뭐예요? 그것이 바로 바리새인이고 그것은 뭐야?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행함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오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행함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마음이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를 보고 깨닫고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